삼각함수는 적분할 수 있는 형태로 변형한 뒤에 풀어야 될 때가 많아요. 이 sin x cosine x는 sin 이엑스로 변형할 수 있어요. 그러면 위 문제는 여기서 이분의 파이까지 이 sin x cosine x가 sin 이엑스로 바뀌고 곱하기 x, 이것을 적분하면 되죠. 다항함수와 삼각함수가 곱해져 있는데 이것은 부분 적분으로 해결해야 되잖아요. 연쇄적으로 부분 적분을 해야 되니까 다음의 틀을 이용하면 편리해요. 미분할 함수의 다항함수 x, 적분할 함수 삼각함수인 sin 이엑스, 미분, 적분, 미분, 적분. 미분할 함수가 영이 됐으니까 끝났어요. 부호는 플러스, 마이너스, integral 영은 영이니까 적지 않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코사인 이엑스 플러스 사분의 일 사인 이엑스. X에 이분의 파이를 넣으면 코사인 파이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분의 파이, 영을 넣은 것은 영이 되고 이제 뒤에 항에 이분의 파이 넣으면 사인 파이는 영이라서 영이고요. 사인 영도 영이라서 적분이 끝났어요. 정답은 사분의 파이.